오십 대가 되면 문득 인생의 길 위에 혼자 서 있는 듯한 기분이 든다. 앞만 보고 달려온 시간은 사라지고 어깨 위에는 가족의 기대와 경제적 책임이 무겁게 얹혀있다. 누군가는 직장을 지키기 위해 아등바등 버티고 있고 누군가는 이미 퇴직을 맞고 인생 이막의 문 앞에서 망설이고 있다. 이 시기엔 누구도 묻지 않지만 모두가 마음속으로 묻고 있다. 지금 이대로 괜찮은 걸까? 시간이 많다고 착각한 젊은 날에는 미뤄두었던 고민이지만 오십 대에 들어서면 그 물음이 점점 선명해지고 날카로워진다. 특히 노후에 대한 준비는 더 이상 계획이 아니라 결단의 문제로 다가온다. 지금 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어렴풋이 직감하면서도 현실의 바쁨에 밀려 또 하루를 넘긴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오십 대는 노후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시간이라는 점이다. 선택과 방향만 바꾸어도 삶의 궤도는 달라질 수 있다. 문제는 그 한 수를 어떻게 두느냐다. 첫 번째 사례는 서울 양천구에 사는 오십삼 세 김현수 씨의 이야기다. 그는 삼십 년 가까이 은행원으로 일했고 명예퇴직 권유를 받은 뒤 그 제안을 받아들였다. 처음엔 재충전의 시간으로 삼자며 퇴직금을 일부 여행과 소비에 사용했고 국민연금 수령까지 시간이 남아있어 아르바이트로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을 거라 여겼다. 하지만 막상 퇴직 후의 삶은 생각보다 빠르게 달라졌다. 고정수입이 사라지자 불안은 깊어졌고 예상치 못한 의료비와 자녀 지원금은 통장 잔고를 빠르게 잠식해갔다. 이 시점에서 그는 뒤늦게 현실을 직시하고 남은 퇴직금 일부를 안정적인 배당주와 채권에 투자해 매달 일정 수준의 현금 흐름을 만드는 데 집중했다. 단기적 수익보단 꾸준한 배당에 초점을 맞춘 전략은 비록 늦은 출발이었지만 심리적 안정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그는 말한다. 그때 결정을 미뤘다면 지금쯤은 통장에 영만 찍혀 있었을 거라고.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돈을 관리하기 시작한 건 오십 대 이후였다고. 두 번째 사례는 충북 청주에 사는 오십육 세 최미자 씨의 경험이다. 그녀는 공무원으로 정년까지 근무하고 퇴직했지만 자녀 둘의 결혼 자금과 노부모 병원비로 인해 퇴직금 대부분을 사용했다. 자신이 은퇴자라기보다 아직도 돌봐야 할 누군가의 보호자처럼 느껴졌고 여유로운 노후는커녕 매달 적자를 메우는데 급급했다. 그러던 중 그녀는 지역 평생교육원을 통해 노인 대상 건강관리 프로그램 강사 자격을 취득하고 주 삼 회 강의를 시작했다. 전문성이 필요한 일은 아니었지만 꾸준한 출석과 성실함 덕에 평가가 좋았고 입소문을 타며 강의 요청도 늘어났다. 현재 그녀는 월 백만 원 내외의 소득을 벌며 경제적 여유뿐 아니라 삶의 보람도 함께 찾았다. 그녀는 말했다. 경제적으로도 그렇지만 사람들 앞에 나설 수 있는 용기가 생겼다고. 나 자신을 다시 일으켜 세운 건 퇴직 후가 처음이었다고. 그녀에게 오십 대 후반은 인생의 마침표가 아니라 새로운 문장을 쓰기 시작한 시기였다. 세 번째 사례는 경기도 분당에 사는 오십일 세 정영철 씨다. 그는 대기업에서 중간 관리자로 일하며 외형상 부족함 없는 삶을 살고 있었다. 하지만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와 반복된 구조조정 루머로 인해 마음속엔 늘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는 어느 날 아내와 함께 재무상담을 받으러 갔다. 그 자리에서 그는 자신이 기대하고 있던 퇴직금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사실과 현재 생활 수준이 유지된다면 연금 수령 전까지 소득 공백기가 크다는 걸 처음 알게 되었다. 이 충격 이후 그는 소비 패턴을 대폭 줄였고 자녀 교육비와 자동차 유지비 등 불필요한 지출을 구조조정했다. 무엇보다 그는 지금부터 육십 세까지 매년 얼마를 저축해야 생존 가능한 노후가 될 수 있는지를 수치로 계산하며 재설계를 시작했다. 금융 지식이 전무했던 그였지만 하나하나 공부하며 나아갔고 결국 주택담보대출을 상환하고 월 현금 흐름을 안정적으로 만드는 데 성공했다. 그는 말했다. 난 아직도 회사에 다니고 있지만 마음은 훨씬 편해졌다고. 이제는 언제 퇴직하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무엇보다 크다고. 이들의 공통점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현재의 위치를 직시하고 한 발 앞서 행동했다는 점이다. 김현수 씨는 늦은 투자로 매달 현금 흐름을 확보했고, 최미자 씨는 적은 소득이라도 자신의 역량을 활용해 사회와 다시 연결되었으며, 정영철 씨는 현실을 직면하고 소비를 재구성하면서 미래를 스스로 설계해 나갔다. 중요한 건 나이에 상관없이 지금의 선택이 내일의 삶을 바꾼다는 것이다. 오십 대는 아직 모든 가능성이 살아있는 시기다. 단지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건 용기 있는 결단뿐이다. 노후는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는 것이다. 그 준비의 타이밍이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 바로 지금이라는 사실을 더는 미루지 말아야 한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내딛는 발걸음이 훗날의 고요한 안식을 만들지 아니면 끝없는 불안을 키울지는 바로 오늘 어떤 결정을 내리는가에 달려있다. 오십 대 지금이 전부다. 그리고 이 전부를 어떻게 쓸지는 오직 당신만이 정할 수 있다. 오십 대는 늦은 나이가 아니다. 그러나 분명 더는 여유를 부릴 수 있는 시점도 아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체력만으로는 승부할 수 없다. 전략과 통찰이 필요한 구간이다. 지금의 선택이 향후 이십 년의 삶을 결정짓는다는 점에서 오십 대는 삶 전체의 분기점이 된다. 특히 노후 준비라는 측면에서 이 시기는 마지막 조정 구간이며 작은 결정 하나가 생존과 빈곤을 가르는 결정적 차이가 될 수 있다. 과거에는 정년까지 일하고 국민연금만 받으면 적당한 노후를 보내는 것이 가능했다. 하지만 현재 오십 대가 맞이할 미래는 과거와 완전히 다르다. 기대 수명은 늘어났지만 정년은 크게 늘지 않았고 자녀 양육과 노부모 부양이라는 이중의 부담이 그대로 이어진다. 퇴직 이후에도 최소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의 삶이 남아있다는 점에서 노후는 짧은 인생이 아니라 인생의 또 다른 절반에 가깝다. 이 시기를 위한 준비가 안 되어 있다면 삶의 퀄리티는 급격히 하락할 수밖에 없다. 실제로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퇴직 후 오 년 이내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비율이 오십 대를 기점으로 급증한다. 이는 단지 수입이 끊어졌기 때문만은 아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준비의 부족과 인식의 부재다. 아직 시간은 있다고 생각하고 행동을 미루는 사이 기회는 사라지고 고정 지출은 현실로 다가온다. 따라서 지금 필요한 것은 돈보다 인식의 전환이다. 지금부터의 준비는 단순히 노후를 위한 대비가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방식을 바꾸는 일이다. 구조적인 변화를 위해서는 우선 자기 자산과 지출에 대한 명확한 인식이 필요하다.
대부분의 오십 대는 자산이라고 하면 부동산이나 퇴직금만을 생각한다. 하지만 진정한 자산은 매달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다. 이를 위해서는 예적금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월세 수익, 배당 수익 혹은 꾸준히 가능한 부업까지 다양한 수입원을 마련해야 한다. 또한 현재의 소비 구조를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다. 특히 자녀에게 들어가는 교육비와 결혼자금은 부모의 노후를 위협하는 주범이 되는 경우가 많다. 부모로서의 책임은 필요하지만 자신의 생존을 포기하면서까지 지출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모두를 힘들게 한다. 자산을 축적하는 시기에서 자산을 지키고 운용하는 시기로 전환되는 오십 대는 소비 습관의 전환이 필수적이다. 소비를 줄이는 데서 끝나지 않고 남는 자금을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어야 한다. 이를 위해 금융 문맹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하다. 실제로 오십 대 상당수가 금융상품을 선택할 때 지인의 말이나 은행 직원의 추천에만 의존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지금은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역량이 무엇보다 필요하다. 지출을 관리하는 가계부 작성부터 시작해 재무설계 전문가와의 상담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 전문가들은 공통적으로 말한다. 오십 대는 늦은 게 아니라 마지막으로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기회의 구간이라고. 방향만 바꿔도 노후의 풍경은 달라질 수 있다. 단지 그 방향이 지금의 익숙함과 충돌할 수 있다는 점에서 용기가 필요한 것이다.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 그대로 계속 간다면 결과는 뻔하다. 연금은 기대보다 적을 것이고 물가는 높아질 것이며 의료비는 예측보다 빠르게 증가할 것이다. 지금이야말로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이다. 경제적으로만이 아니라 삶 전체를 설계한다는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 노후는 단지 소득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 건강, 일의 의미, 삶의 목적 등 다양한 요소들이 얽혀있는 복합적인 시기다. 따라서 단지 얼마를 모을까가 아니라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먼저 결정해야 그에 맞는 재무 전략도 수립할 수 있다. 일을 지속하고 싶은가? 아니면 조용히 은퇴하고 싶은가? 부업이나 창업을 꿈꾸는가? 아니면 자원봉사 등 비경제적 활동에 집중하고 싶은가? 삶의 방향을 명확히 해야 필요한 자원도 구체화할 수 있다. 이러한 과정은 결국 자신을 돌아보는 일이자 새로운 이십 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에 대한 설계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준비된 노후는 우연이 아니라 의지에서 비롯된다는 점이다. 마치 체스를 두듯 한 수 한 수 생각하고 움직여야 한다. 지금까지의 삶이 만족스럽지 않았더라도 앞으로의 삶은 스스로 바꿀 수 있다. 단지 그 기회가 더는 많지 않다는 것만은 명심해야 한다. 오십 대 지금이 전부다. 지금의 결단이 노후 전체를 지배할 것이다. 이제는 미룰 수 없다. 지금이 바로 최후의 한 수를 둘 시간이다.